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시월 이십구일 수요일 KBC 뉴스와이드 시작합니다. 전 세계가 에이아이 시대로의 대전환기를 맞아 치열한 경쟁을 펼치고 있습니다. 우리 정부도 에이아이 삼 대 강국 도약을 위해 국가 차원의 인공지능 인프라 확충에 속도를 내고 있죠. 그 핵심 시설인 국가 에이아이 컴퓨팅 센터 후보지로 전남의 솔라시도가 선정됐습니다. 오늘 뉴스와이드에서는 김성진 광주 미래차 모빌리티 진흥원장과 함께 국가 에이아이 컴퓨팅 센터 구축의 의미와 광주 전남의 새로운 협력 방향에 대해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네, 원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먼저 강동일 기자의 리포트 보고 오겠습니다.
총 사업비 이조 원이 넘게 투입되는 국가 에이아이 컴퓨팅 센터의 후보지가 전남으로 사실상 확정됐습니다. 전라남도는 정부 공모에 단독으로 참여한 삼성 에스디에스 컨소시엄이 국가 에이아이 컴퓨팅 센터 후보지로 전남을 선정해 제출한 것을 확인했습니다. 국가 에이아이 컴퓨팅 센터는 이천이십팔 년까지 첨단 지피유 만 오천 장, 이천삼십 년까지 오만 장 규모의 에이아이 인프라를 완성하는 대형 프로젝트입니다. 이 센터는 반도체를 비롯해 자율주행, 헬스케어 등 에이아이를 활용한 차세대 산업연구의 핵심 시설이 될 전망입니다. 해남 영암 일대 솔라시도를 내세워 유치전에 나선 전남은 구십팔 메가와트 규모의 태양광 전력과 풍부한 용수, 대규모 변전소 구축 가능성을 강점으로 내세웠습니다. 지난 이월에는 미국 투자회사 퍼힐스와 전라남도가 서남권의 십오조 원 규모의 에이아이 슈퍼클러스터 투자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특히 이달 초에는 챗지피티 개발사인 오픈 에이아이와 에스케이가 전남 서남권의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를 공동 구축하기로 발표했습니다. 국가 에이아이 컴퓨팅 센터와 오픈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등이 잇따라 전남에 들어서면 전남은 대한민국을 넘어 세계적인 에이아이 허브로 도약하게 될 전망입니다. 수십 년간 잠재력을 지켜온 전남 서남권이 이재명 정부 들어 마침내 빛을 볼 가능성이 커졌습니다.
네, 원장님, 이 산업부와 테크노파크 등 다양한 신산업 분야 전문가신데요.
요즘 단연 큰 관심을 끌고 있는 이 컴퓨팅 센터와 데이터 센터 등 이 인공지능 인프라와 산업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지난주 국가 에이아이 컴퓨팅 센터 입지 후보지로 전남이 선정됐습니다. 먼저 이번에 전남에 유치된 이 국가 에이아이 컴퓨팅 센터가 무엇이길래 이렇게 관심이 집중되고 있을까요?
예, 국가 에이아이 컴퓨팅 센터는 어, 국가 에이아이 산업의 핵심 예, 이 기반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방금 어, 뉴스에 나왔습니다만 이조 오천억이 투자되고 어, 이천삼십 년까지 지피유가 오만 장에 달하는 그런 거대 국책 사업이 되겠습니다. 어, 그러다 보니 이 건설 초기에는 어, 지역의 건설과 관련된 경제 활성화 효과가 있을 거고요. 그다음에 건설된 이후에는 이 컴퓨팅 센터가 학계와 기업 또 인력 양성에 활용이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역의 미래 발전 전략에도 굉장히 큰 도움이 되죠. 또 한 가지는 이게 에이아이 시대의 국가 거대 에이아이 예, 컴퓨팅 센터가 있다는 그 상징성 자체가 지역에는 큰 예, 도움이 되는 거죠. 이제 그러한 측면에서 어, 각 지역이 예, 국가 에이아이 컴퓨팅 센터 유치에 예, 정말 경쟁적으로 뛰어들었던 거 아닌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현재 전 세계가 인공지능 시대로 빠르게 전환하면서 이 막대한 자금과 기술을 투입해 치열한 경쟁을 벌이고 있습니다. 네, 이런 상황에서 국가의 두뇌 역할을 할 핵심 인프라인 이 국가 에이아이 컴퓨팅 센터 구축은 단순한 하드웨어 시설을 말씀하신 것처럼 넘어선 그런 기대 효과가 있을 것 같은데요. 어떻습니까?
예, 저는 어, 일본 소프트뱅크 회장, 예, 손정의 회장의 에, 저 오 년 전인가요? 우리 문재인 대통령과 만나서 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첫째도 에이아이, 둘째도 에이아이, 셋째도 에이아이. 그렇습니다. 지금 세계는 에이아이 패권 경쟁이 벌어지고 있는데요. 그중에 특히 미국과 중국의 패권 경쟁이 굉장히 치열하게 벌어지고 있습니다. 먼저 기업들을 보면요. 어, 챗지피티가 생성형 에이아이 시장을 선점하지 않았습니까?
네.
그런데 중국이 바로 딥시크라는 회사가 나타나서 어, 이 미국을 추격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이 정부 간에도 기반 구축에 굉장히 많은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미국의 경우에는 어, 이 디오이, 에너지부입니다. 에너지부의 슈퍼컴퓨터를 포함해서 모든 공공자원들을 예, 하나의 예, 클라우드로 연결을 해가지고 전국에 있는 모든 연구자들에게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또 중국, 예, 중국은 서부 해안에 국가 거대 연산망을 구축해가지고 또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어, 우리나라도 이재명 대통령께서 어, 에이아이 삼강을 선언하지 않았습니까? 그 핵심이 예, 천조를 투자하고 오만 개의 지피유를 확보하겠다라고 발표를 했는데 이 국가 에이아이 컴퓨팅 센터가 바로 그 예, 첫 번째 실행 프로젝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이게 단순히 시설이 아니고 예, 굉장히 상징성을 가지고 있는데요. 에이아이 컴퓨팅 센터가 없으면은 우리는 예, 거대 연구를 하기 위해서 데이터를 가지고 외국의 컴퓨팅 센터를 활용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러면 우리의 데이터는 전부 다 외국이 가져가는 거죠. 또 우리가, 어, 이 에이아이와 관련된 반도체 칩, 예, 엔피유 이런 것들을 개발을 했어요.
네.
이걸 테스트하려면은 또 해외 컴퓨팅 센터로 가야 됩니다. 소프트웨어도 마찬가지입니다. 음. 다시 말하면 예, 데이터 주권과 기술 주권, 이것을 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예, 컴퓨팅 센터가 필요하다라는 의미고요. 어, 그래서 이 국가 에이아이 컴퓨팅 센터는 예, 이 에이아이 주권을 지키기 위한 첫걸음이다라고 평가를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이런 의미에서 과기부가 국가 에이아이 컴퓨팅 센터 구축 사업 공모를 했고, 이번에 삼성 에스디에스가 뭐 케이티, 네이버 클라우드 등과 컨소시엄을 꾸려 신청서를 제출했는데요. 사업 예정지로 전남 해남 솔라시도를 선택했습니다. 삼성 에스디에스가 전남 해남의 솔라시도를 선택한 배경 어떻다고 보십니까?
예, 일단 이 정부 공모 사업으로 예, 세 번째 진행이 됐지 않습니까? 예, 첫 번째, 두 번째는 정부 지분이 오십일 퍼센트였고요. 세 번째는 민간 지분이 칠십 퍼센트로 진행이 됐습니다. 아, 그래서 첫 번째, 두 번째 정부 지분이 많을 때는 아마 정책적 고려가 상당히 많이 예, 됐을 거고요. 민간 지분이 칠십 퍼센트가 넘어가면서 민간 주도로 사업이 진행이 됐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 이번, 어, 삼성 에스디에스 민간 기업 컨소시엄이 사업자로 단일 공모가 됐지 않습니까? 아, 그러면서 모든 사업성 평가에 경제성이 우선적으로 고려가 됐습니다.
네.
어, 이 대규모 컴퓨팅 센터는, 어, 이 두 가지 가장 기본적인 요소가 있습니다. 첫 번째가 전력입니다. 어, 오만 개의 지피유를 운용하기 위해서는, 어, 한 오백 메가, 이게 백 퍼센트 다 운용했을 때 오백 메가 정도의 전력이 사용된다고 합니다. 이게 한 이십오만 가구에, 예, 쓰는 전력량과 맞붙습니다.
어, 네.
예. 그리고 또, 어, 용수, 용수는, 어, 하루에 칠만 명이 쓰는 용수, 예, 이 정도가 아, 소요된다고 합니다. 어, 그래서 상대적으로 보면은, 어, 해남 솔라시도는 바로 바다 옆에 거대한 담수호를 또 끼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용수 문제가 해결이 되고, 그다음에 전력 요금은 여기가 알이백 산단으로 어, 지정될 것으로 다들 예상을 하고 있고요. 어, 또 법에 의해서 지역별 차등 요금제를 하게 됩니다. 그 차등 요금제의 가장 큰 요인은 뭐냐면은, 하나는 그 지역의 전력이 풍부하냐, 그러니까 내가 쓰는 것보다 더 많냐, 자급률이 문제가 되고요. 또 하나는 송전할 필요가 있느냐 없느냐, 이 두 가지가 아, 이 전력 요금의 이 결정적인 요인이 되는데 사실 내년 유월부터 이게 시행이 됩니다. 그러면은 이 두 가지 요인에 의해서 어, 해남 솔라시도는 어, 앞으로도 굉장히 풍부한 어, 이, 이 태양광 어, 발전 설비를 갖추고 있고 또 배후에 해상풍력 잠재량도 어, 많거든요. 그래서 이런 요인들을 다 감안했을 때 솔라시도가 자연적인 그런 환경 측면에서 어, 강점을 가지고 있다. 그래서 아마 어, 민간 컨소시엄이 운영비의 가장 중요한 전력요금, 이게 한 절반 정도 들어간다 그래요. 어, 이런 것들을 고려했을 때 솔라시도를 선택했던 걸로 보이고요. 또 하나는 여기가 에스케이와 오픈 에이아이, 이 두 개가 또 여기에 데이터 센터를 짓는다 그러지 않습니까? 이런 것들이 집적화 되면은 집적화 효과가 있습니다. 우리가 산업단지에 공장들이 모이면 어떻습니까? 예, 모든 비용들이 싸지잖아요.
네.
그래서 그런 요인까지 합쳐져서 예, 선택을 예, 솔라시도로 했던 것으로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이번 국가 에이아이 컴퓨팅 센터 사업은 이 두 차례 공모 유찰 끝에 확정이 됐죠. 이 과정에 정부가 민간 기업의 참여 요건을 대폭 완화했는데요. 민간 기업의 참여 확대가 가져올 긍정적인 효-, 효과 그리고 우려되는 부분이 있다면 설명해 주시죠.
네, 이제 민간이 사업을 하게 되면은 이제 속도감이 있지 않습니까? 어, 뭐 자금 조달도 정부보다는, 정부는 예산이라는 절차를 통해 가지고 일 년 전에 예산 편성을 하고 그 다음에 예산이 편성되는 데 반해서 기업들은 자금 조달을 실시간으로 할 수 있지 않습니까?
네.
굉장히 빠르게 진척이 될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하나 있고요. 또 그다음에 서비스를 굉장히 예, 차별화해서 다양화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통신요금도 국가가 할 때는 어, 보편성이나 뭐 이런 것 때문에 요금을 다양화하지 못하거든요. 그런데 민간의 예, 통신시장이 개방되면서 다양한 서비스가 나오지 않습니까? 이제 그런 측면에서 소비자의 접근 선택권도 높아졌다라는 평가를 할 수 있겠고요. 어, 그다음에 민간들이 이제 이걸 활용해서 관련된 투자를 할 수 있습니다. 클라우드에 관련된 투자라든가 콘텐츠, 반도체 테스트. 그래서 이런 부분이 이 긍정적인 측면으로 이제 평가가 되는데요. 또 한편으로는 이 수익성만을 너무 강조를 하다 보면은 예, 이 공공성, 에이아이가 가지고 있는 공공성이 있거든요. 국가 프로젝트를 연구하고 또 벤처기업을 육성하고 이런 공공성이 좀 약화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우려가 있을 수 있고요. 또 아까 말씀드렸습니다마는 우리 국내에서 국내 기업이 개발한 엔피유 같은 에이아이 칩, 이런 것들이 이 수익성만을 앞세우다 보면은 이런 기술 자립화 이런 부분에도 좋지 않은 영향을 끼칠 수 있다, 그런 우려가 되고요. 또 수익성을 높이다 보면 가격 문제, 예, 가격이 아무래도 좀 높아지지 않겠습니까? 아, 그럼 소비자의 에, 이 이 가격 접근성 어, 이런 것도 저하될 수 있고요. 그래서 어, 이런 여러 가지 우려되는 점들이 있는데 어, 결국은 어, 이 효율성과 공공성을 어떻게 조화하느냐, 아, 이런 게 앞으로 남은 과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삼성 에스디에스 컨소시엄이 정부 공모에 단독으로 참여를 하면서 사실상 전남이 이 국가 에이아이 컴퓨팅 센터 유치 지역으로 확정된 분위기인데요. 앞으로 어떤 절차와 과정이 남아있을까요?
예, 원래 이제 정부가 공고를 할 때는 어, 첫 번째 기술 정책 평가를 하고 어, 거기에서 통과된 업체들 후보지를, 후보자를 대상으로 해서 금융심사를 하고 그 결과를 종합해서 어, 우선 협상 대상자를 선정하는 걸로 돼 있거든요. 그런 이제 단독 입찰이지 않습니까? 어, 그래서 이런 어, 우선 협상 대상자 선정 절차가 이제 없어지고 적격성 여부만 판단하게 되는 거죠.
음,
그래서 적격성 여부는 알아, 아마 올해 말까지 진행되는 걸로 그렇게 절차가 잡혀 있고요. 이게 끝나게 되면 내년 초에 에, 이 실시 협약을 체결하고 어, 사업을 주관할 에스피씨를 설치해서 사업을 진행할 그런 어, 절차가 되겠습니다.
네. 상황이 이렇다 보니 수년 전부터 에이아이 산업을 미래 먹거리로 집중해온 광주시의 실망이 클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이재명 대통령도 송구하다는 입장을 지역 국회의원들에게 전했을 정도인데요. 그제는 김용범 대통령실 정책실장이 직접 광주를 찾아 강기정 광주시장과 비공개 면담을 했습니다. 정부의 이러한 움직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어, 참 저는 이례적이라고 판단을 합니다. 어, 또 정부 정책 사업이 무산되고 난 이후에 에, 그 지역이나 이해 관계자들에게 에, 이 정무수석도 보내고 정책실장도 보내고 어, 이러면서 어, 이 국가의 앞으로의 계획을 설명하는 것은 참 저 많이 보지 못했거든요.
음, 네.
그리고 또 어, 굉장히 빠르게, 예, 빠르게 메시지가 전달됐다, 아, 그런 생각이 듭니다. 어, 사실 어, 이 유치 무산 발표가 있자마자 지역 내에서는 광주 홀대론이 또 이게 퍼졌습니다. 아, 선거할 때는 와가지고 또 모든 걸 다 해, 해줄 듯이 이야기해놓고 선거 끝나고 나면은 한 번도 해준 게 없더라 라는 게 이제 홀대론의 요지인데, 이게 이재명 대통령의 첫 번째 공약, 지역 공약 사업이거든요. 어, 그게 이제 물론 어, 정부가 결정한 건 아니지만 결과적으로 이렇게 되다 보니까 아, 지역 민심이 상당히 싸늘하게 식어가는 그런 과정이었죠. 어, 그래서 어, 굉장히 신속하게 우상호 어, 정무수석을 지역 국회의원과의 간담회를 시켰지 않습니까?
네.
거기에서 방금 말씀하신 대통령의 메시지가 전달이 되고 어, 바로 후속 방안까지 강구하겠다라고 이제 전달을 받았고요.
어, 그런데 바로 그 이후에 아, 이, 이, 이재명 대통령의 메시지가 정치적 수사가 아니다라는 걸 증명하듯이 바로 김용범 실장을 광주시장 간담회를 하지 않습니까? 면담을 하지 않습니까? 자, 이게 굉장히 빠르게 진행되고 후속 조치까지 염두에 둔 이러한 행보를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신속하고 빠른 이런 대응에 우리 광주 시민들도 이 정부 비판하기보다는 정부의 그런 고충을 이해하고 이 기회를 통해서 광주의 인공지능 중심 도시를 위한 추가적 대응 방안이 뭔가, 이제 그것을 찾아야 할 때다라는 이제 여론들이 확산되기 시작했다고 이렇게 봅니다.
네, 말씀하신 것처럼 광주로선 매우 아쉬운 일이긴 하지만 현 시점에서는 새로운 활로를 찾는 것이 중요해 보입니다.
음. 네네.
정치권에서도 정부의 대안을 요구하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는데요. 어떤 내용입니까?
예, 뭐 지역 국회의원들이 우상호 수석에게도 전달했고 또 과방위 민주당과 혁신당이 또 합동 기자회견에서도 이제 이야기됐던 내용들인데요. 중요한 거 한 세 가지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어, 먼저 이제 컴퓨팅 센터가 해남으로 가다 보니까 우리 광주에 있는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가 저 규모로는 사실 부족하거든요. 앞으로 수요가 굉장히 많아질 텐데 지금 지피유 이천삼사백 개 정도의 규모 가지고는 앞으로의 수요에 대응하기가 곤란하다. 이제 전문가들의 평가입니다. 아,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현재 있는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를 업그레이드 해야 되겠다. 아, 그래서 이런 건의가 첫 번째 있었고요. 어, 두 번째는 어, 우리가 광주가 지금 어, 에이아이 이 단계 사업을 하지 않습니까? 에이아이 이 단계 사업의 핵심은 상용화 사업입니다. 상용화 사업. 아, 그래서 상용화를 하기 위해서는 에이아이 실증이 필요한데 에이아이 실증을 하기 위한 에이아이 실증 센터를 구축해 다오. 이게 두 번째 요구사항이고요. 아, 그다음에 세 번째는 어, 에이아이가 굉장히 중요한 산업 분야임에도 불구하고 아직 국가급 에이아이 연구소가 없습니다. 그래서 국가급 에이아이 연구소를 광주에 설립해 줄 것을 세 번째 사항으로 이렇게 요청을 하고 있는데요. 어, 이러한 것들이 추진이 된다면은, 어, 광주는 그야말로 명실상부한 에이아이 중심 도시가 될 것으로, 어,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이러한 와중에 현 시점에서 가장 시급한 대안은 무엇일까요?
어, 이 년 있으면 에이아이 컴퓨팅 센터가 완공이 되지 않습니까? 그럼 그 기간 안에 국가 에이아이 경쟁력을 강화하기 위해서는 연구소가 반드시 필요하다고 저는 생각하고요.
음, 네.
그 연구소를 어, 지금부터 시작해서 설립을 하면은 국가 컴퓨팅 센터 개소와 시간을 맞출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음, 네.
국가 에이아이 컴퓨팅 센터 유치와 관계없이도 광주시는 에이아이 중심 도시 사업을 차근차근 해오고 있었죠. 내년부터 본격적으로 추진되는 에이아이 이 단계 사업, 구체적으로 어떤 내용입니까?
예, 일 단계 사업이 예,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를 구축하고 인공지능, 인공지능 사관학교를 운영하고 하는 이런 기반 구축 사업이었다면 이 단계는 실험실에 있는 에이아이를 우리 실생활로 확산하는 어, 그러한 실증하는 그런 사업이 되겠습니다.
네.
어, 그래서 어, 총 사업비가 이천삼십 년까지 한 육천억 원으로 지금 어, 잡혀 있거든요. 좀 구체적으로 살펴보면은 한 세 가지 부분으로 나눌 수가 있겠습니다. 어, 광주의 전략 산업인 모빌리티와 에너지 분야에 이천억 원이 예, 투자가 되고, 그 이천억 원은 우리 기업들의 연구개발과 또 에이아이를 활용한 설비 현대화, 실제 적용이죠. 이런 부분에 투자가 될 거고요. 또 한 부분은 우리 도시 생활에 우리가 직접 느낄 수 있는 우리 모두의 에이아이에 이제 투자가 될 건데요. 뭐 교통이라든가 돌봄이라든가 안전, 어, 그래서 시민 생활에 꼭 필요한 이런 분야에 직접적으로 어, 적용이 될 겁니다. 그리고 이런 것들을 전부 다 총괄하는 어, 이 에이아이 이노페이스라는 기구를 설립해서 이 상용화를 지원하는 플랫폼 사업이 약 천억 정도가 이렇게 배정이 됩니다. 예.
네.
그래서 어, 이러한 이 단계 사업이 전부 다 마무리되면은 어, 한 천 개 정도의 에이아이 기업들이 광주에 집적화가 되고요. 어, 그다음에 생산 유발이 한 일조 원, 어, 그다음에 일자리가 한 육천 개 정도 늘어날 것으로 어, 그렇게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국가 에이아이 컴퓨팅 센터를 놓고 경쟁을 하긴 했지만 한편으로 보면 광주와 전남의 갈등으로 바라볼 일만은 아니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번 결정으로 전남에는 오픈 에이아이와 에스케이의 글로벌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그리고 정부가 추진하는 국가 에이아이 컴퓨팅 센터가 동시에 들어서게 됐고, 또 광주에선 이미 국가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가 운영되고 있습니다. 에이아이 관련 이 초대형 인프라들이 광주 전남에 포진하게 된 만큼 앞으로 더 큰 시너지를 낼 수 있도록 해야 할 텐데요. 어떻게 협력해 나가면 좋을까요?
에, 에이아이 사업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완결된 value chain을 구성하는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게 이제 광주에서 어, 인공지능과 관련된 데이터를 수집하고 그것을 정리하고 어, 이 정리된 데이터를 가지고 해남에 가서 학습을 시킵니다. 대규모 어, 언어 모델을 사용해서 학습을 시키고 그 학습된 결과를 다시 광주에 와서 상용화시키는, 어떻게 보면은 이게 하나의 이, 이 value chain이 완성되는 그런 구조거든요.
네.
이런 구조를 함께 만들어 나가야 됩니다.
그래서 광주와 전남이 에이아이 집적지로 이렇게 함께 협력을 해나간다면은 어, 이 지역 내에 에이아이 상용화가 굉장히 빨리 진행될 수 있는 서비스를 제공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 그렇게 되면은 에이아이와 관련된 인력을 우리가 유입받을 수가 있고, 어, 또 기업들 유치도 쉬워집니다. 또 이런 것들을 위해서, 어, 저는, 어, 무엇보다도, 어, 경쟁 관계가 아니고 협력 관계를 구축해야 되는데, 어, 이번에 뭐 보셔서 아시겠지만은 또 광주 전남이 또 경쟁을 했지 않습니까? 어, 그래서 이제 에, 광주 전남이 앞으로 에, 통합 광역, 어, 이 지역으로, 어, 추진을 하는 그런 프로젝트도, 어, 지역 균형 발전 사업으로 진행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는 광주 전남이 에이아이 산업을, 어, 이 지역 통합 프로그램으로 만들어 가지고 함께 추진할 수 있는 그런 거버넌스를 한번 만들어 보는 게 어떻겠느냐, 아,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네. 장밋빛 전망만 하기에는 에이아이 기술이 또 너무나도 빠르게 발전하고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 인프라 완성 시점에는 기술이 한 세대에 뒤처질 수 있다는 우려도 나오고 있는데요. 경쟁력 유지를 위해 어떤 기술적, 운영적인 전략이 필요할까요?
예, 지금 뭐 기술의 발전 속도가 워낙 빨라가지고 뭐 자고 일어나면 차세대 반도체 칩이 예, 생산되지 않습니까? 어, 그런데 예, 이 기술의 속도는 이렇게 빠른데, 어, 이 기반 시설은 한번 설치해 놓으면 바꿀 수 없다면 이건 굉장히 큰, 어, 낭비이자 경쟁력을 상실하는 게 될 겁니다. 그래서, 어, 저는, 어, 이 하드웨어 구조를 유연하게 좀 했으면 좋겠다. 새로운 칩이 나오면은 그 칩을 바로바로 교체하거나 아니면 예, 블럭, 새로운 블럭을 만들어 가지고, 어, 거기에 별도로 운영할 수 있도록 음. 확장이 가능한 모듈형, 예, 센터를 만들었으면 어떠 하겠는가, 어, 그렇게 제안을 해보고요. 어, 그다음에 이제, 에, 우리 이 에이아이 컴퓨팅 센터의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공공성과, 어, 그다음에 효율성을 같이 연합을 해서, 어, 이 운영을 극대화시켜야 된다는 건데요. 어, 그래서, 어, 이 국가 대규모 연구도 할 수 있고 스타트업도 지원할 수 있는 이런 공공성을 확보하는 방안, 아, 그다음에, 어, 이, 이걸 운영하는 데는 민간의 자본과 민간의 운영 기술을 활용하면 굉장히 효율적으로 할 수가 있거든요. 어, 그래서, 어, 이런 두 가지를 한꺼번에 조화할 수 있는 거버넌스 체계를 잘 만들어야 된다라는 점을 강조드리고요. 어, 그다음에 이게 이제, 어, 우리 광주 전남 지역에 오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역과 산업과 에이아이를 통합하는 이런 통합 시스템을 만들어야 된다. 그래서, 어, 광주 데이터 해남 컴퓨팅, 그다음에 여기서 나오는 학습된 에이아이 결과물들을 산업단지에 있는 기업들에게, 예, 학습할 수 있도록, 어, 상용할 수 있도록 전파하는 그런 체계를 만들고요.
어, 그다음에 지역에 있는 기업과 연구기관에는 뭐 지피유라든가, 어, 그다음에 스토리지, 그다음에 이걸 쓰려면은 내가 어떻게 써야 되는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컨설팅을 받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한꺼번에 묶어서 패키지로 제공을 해서 지역 경쟁력 향상에 도움을 주는 그런 체제를 만들어야 된다. 아, 그런 제안을 드리고요. 어, 그래서, 어, 만약에 가동률이 팔십 퍼센트 이상, 어, 우리 컴퓨팅 센터를 운영할 수 있으면은, 어, 세계에서 가장 경쟁력 있는, 어, 그런 컴퓨팅 센터가 될 것이다. 그렇게 전망해 봅니다.
네, 이제 몇 년 뒤면 국가 에이아이 컴퓨팅 센터가 완공이 될 텐데요. 지역에선 이 에이아이 핵심 인프라를 최대한 활용하기 위해서 학계와 산업계는 어떤 준비를 좀 서둘러야 할까요?
예, 결국, 어, 수요자들이, 예, 가장 잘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구축하는 게, 예, 성공의 열쇠가 아닌가 이렇게 평가를 하고요. 어, 학계에서는 슈퍼 컴퓨팅을 활용해서, 어, 커리큘럼을 만들어서 학생들 교육들, 어, 교육도 하고, 그다음에 에, 이 데이터를, 에, 슈퍼컴퓨팅에 활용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는 표준화가 돼야 됩니다. 그런 표준화하는 작업들도 함께 이루어져야 되고, 어, 그다음에 기업들에서는, 어, 이 자기 기업이 가지고 지피유를 어떻게 활용해서 새로운 산업을, 어, 만들 수 있겠는가, 이러한 것들에 대한, 어, 수요조사, 아, 이런 것들을 해서 지피유 활용을 최대한 할 수 있는 그런 여건들을 에, 사전에 준비를 해야 되고요. 이러한 것들은, 어, 아마 대학과 산업계가 공동으로 좀 추진을 해야 되는 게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국가 전체적으로는 이러한 준비를 과기정통부가 하고, 어, 우리 지역에서는 아이카라고 있지 않습니까? 아, 인공지능, 어, 어, 융합사업단, 에, 여기에서 우리 지역 내에 준비를 하는 그런 역할을 맡으면 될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네. 오늘 이야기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김성진 광주 미래차 모빌리티 진흥원장과 함께했습니다. 원장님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